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선입니다. 오늘 또 마스랑 캠핑을 가려고 합니다. 여기 캠핑장을 거의 2달 가까이 전에 예약을 한 곳이에요. 여기 1번 자리가 명당인데 이 자리를 제가 예약하려고 공을 들였습니다. 마스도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마스씨 기대되세요? 기대 안 되세요? 마스 우리 캠핑 가는데. 아무튼 제가 오늘 가는 캠핑장은 강원도 인제에 있는 휴앤아크라는 캠핑장이고요. 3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부지런히 빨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캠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스 정수리 공격! 정수리 공격! 이번에 2박 3일 묵을 캠핑장의 view입니다. 너무 예쁘죠? 쓰는 사이트가 1번 사이트인데 여기 캠핑장에서 제일 명당이라고 합니다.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데크에 팩 작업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laughs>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데크는 팩을 박지 않고 데크 팩이 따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애매하네요. 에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에요? 오늘 늦은 점심의 메뉴는 김치볶음밥입니다. 저 본집 갔다가 엄마가 미리 볶아놓으신 거 갖고 왔거든요. 위에 밥만 볶아서 계란 후라이랑 불고기까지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앉아있어.
원래 이렇게 구이바다 이렇게 철로 긁으면 안 되는데 도구가 없어서 이해 좀 부탁드려요. 이거는 짜자잔, 오늘의 늦은 점저입니다. 김치볶음밥이랑 소불고기 그리고 계란. 네. <laughs> 깻잎도 챙겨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에다가 밥까지 싸서. 너무 맛있는데? 김밥 해가지고. 다 먹었습니다. 여기 치우고 마스랑 여기저기 좀 구경해볼게요. <laughs> 이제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으로 먹을 음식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낙곱새예요. 낙곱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다 붓고 먹겠습니다. 아이고. 오늘의 저녁 낙곱새탕. 물 조절을 잘못한 낙곱새탕 한번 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당면 먼저. 와, 당면이 엄청 오동통하네. 맛있어요. 이게 막창, 대창 아닌가? 잘 먹겠습니다. 와, 그 당면이랑 해가지고 미쳤다 미쳤다.
신기한 게 어떻게 캠핑을 하면 계속 끊임없이 들어갈까요? <laughs> 김을 뿌려가지고 호로록 먹어볼게요. 이렇게 좀 싹싹싹. 제가 오늘 온 휴앤아크는 원래 6kg 미만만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이. 강아지. 저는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 여쭤봤더니 평일에는 사람이 많이 없을 때는 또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허락을 받고 온 겁니다. 그래서 혹시 6kg 이상의 강아지와 함께 오고 싶으신 분들은 꼭 문의를 하시고 이용하시기 바래요. 저는 너무너무 배부르게 맛있게 밥을 다 먹었고요. 저 원래 아시죠? 바로바로 치우는데 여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위험해서 내일 해가 뜨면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맥주도 다 먹었고 저는 씻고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굿밤 되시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잘 잤고요. 배고파가지고 냉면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마스는 안에 <laughs> 빌신해놨어요. 물이 깔래요. 금방 익어갖고 씻어와요. 엄마야, 물로 씻어오겠습니다. 면을 씻어왔습니다. 딱 되네. 냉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너무 아쉽네. 다 먹었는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빵 챙겨온 것 좀 먹어야겠어요. 엄청 크다. 블루베리래요. 너무 맛있네요. 맛있다.
30분 거리에 마스 동반할 수 있는 카페 있다 그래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십시다. 가자. 대추차를 시원하게 먹으면서 확실히 캠핑을 2박 3일 하면 사실 캠핑장 안에만 있기가 조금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2박 3일 하면 시내를 나온다던가 아니면 마스 산책을 하러 따로 나간다던가 그러는 편이에요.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여러분들의 MBTI는 뭐세요? 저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ENTJ예요. ENTJ. 저랑 같은 MBTI 있으신가요? 이게 흔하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전 그래서 여행지 가면 현지 분들과 말도 많이 하고 새로운 친구들이랑 잘 사귀는 편인 것 같아요. 카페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너무 예뻐가지고 잠깐 차 세우고 마스랑 걸으려고 내렸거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너무너무 시원해 보입니다. 들어가고 싶다. 캠핑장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쉽긴 하네요. 더 놀고 싶은데. 밖에서 시내도 돌아다니고 마스랑 산책도 하고 한숨 자고 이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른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녁 메뉴는 짬뽕 순두부찌개입니다. 국물을 좋아하잖아요. 밀키트로 <gasps> 순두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비가 옵니다. 가쁜 우중 캠핑 빗소리 ASMR입니다. 우와. 닫고 5분을 끓일게요. 강불로. 맥주 한잔 하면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짬뽕 순두부가 다 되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계란밥 먹어볼게요. 강릉에서 먹었던 그 비슷한 맛이 나네요, 정말. 땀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짜 최고야. 이렇게 해가지고 슉슉슉 해서 쓰다쓰다.
와, 진짜 맛있다. 저도 강릉 가면 짬뽕 순두부 항상 줄 서서 먹고 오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진짜 여름에 땀 뻘뻘 흘리면서 먹는 그 느낌 아세요? 배불러. 너무 좋다. 또 마스가 저 잘 기다려줬으니까 마스 간식 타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스 잘 기다려줘서 고마워. 앙. 다 먹었어? 잘했어.
뭐야, 뭐야, 뭐야. 여러분 지금 저 얼굴 보이세요? 화장실 잠깐 왔는데 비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화장실 앞에 고립이 됐거든요. 지금 텐트 안이 엉망이에요. 눈비처럼 덩어리진 게 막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심해서 마스 데리고 못 갈 것 같아서 한 5분? 10분 정도 화장실에 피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고 놀라지 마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지금 텐트 안이 보이세요? 이것 보세요. 침낭이 이거 다 젖어가지고 물이랑 여기 지금 마스에도 물이 이렇게 됐어요. 다 젖었어요, 지금. 완전 흥건. 어떡해나. <laughs> 보이세요? <laughs> 비 그만 와. 비가 그쳤습니다. 완전 다 젖었거든요, 침낭이랑. 이거 지금 쓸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보시면 다 젖어요. 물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내일까지 바짝 말리고 저 오늘 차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laughs> 아마 오늘은 차에서 마스랑 이렇게 자야 될 것 같아요. 쪽잠 <laughs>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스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괜찮니? 차에서 대충 쪽잠을 자고 내일 해 뜨면 마르면은 얼른 철수하고 집으로 갈 겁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잘 준비를 하러 왔습니다. 대충 씻고 마스 여기 근처 산책만 쓱 하고 차에서 쪽잠을 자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해가 쨍쨍해서 빨리 다 말랐으면 좋겠어요. 너무 속상하다. 집을 잃은 듯한 기분이에요, 지금.
네, 이제 저는 잘 준비를 마쳤으니까 차에 들어가서 한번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아침에 웃으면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laughs> 굿모닝입니다. 차에서 구겨서 자고 <laughs> 지금 몸이 너무 아픈데 텐트 들어와 보니까 대충 많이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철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힘들어요. 알지. 우와, 텐트까지 접었습니다. 2박 3일에 캠핑이 끝이 났네요. 이번 캠핑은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캠핑을 하면서 언젠가는 겪어야 할 일이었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저희 2박 3일 캠핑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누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